그 언제적 일이 와.
요즘에는 그렇게 하면 이제 아작 날 텐데, 진짜.
우리 때는 그 전에 그래 해서 그거 하면 안 됐었어.
맞아, 맞아. 아, 그래요?
응. 그 전에 하사들이 그래서 이제 밖에서 그거를 해가지고 삥땅을 많이 친 거야.
아. 한 드럼씩 삥땅 쳐도, 와, 돈이.
장난 아니야. 군대니까 뭐 우리 말고 체크해줄 사람 없으니까
맞아. 맞아.
우리가 맞다 하면 맞는 기라.
진짜. 북 찔렀는데 우리가 맞아요 하면 맞는 거잖아요. 또 이게 엑셀을 그때도 조금 만질 줄 아니까 엑셀로 살살살살살 멈춰 놓으면은.
우린 손으로 했는데.
아, 진짜요?
손으로 일일이.
어? 일시게임 더블이에요? 아, 지금 내 더블! <laughs> 안 들어갈 수가 없었다. 어, 나이스. 어. 아, 근데 확실히 일시게임하고 같이 팀하면 속공 찬스가 많이 나와. 이게 하이 리바를 잘 잡아줘서
그 옛날
너무 좋았어요.
좋았어요.
네.
나는 상병 오 번까지는 완전 지옥이었어.
아, 저도 비슷했어요. 제가 칠월 군번인데, 형님. 일월, 오월, 유월까지 열세 명 있었거든요.
아, 위에 위에
에? 네, 얘 위에. 개 꼬여가지고 완전.
쓰리 <coughs> two예요.
나 이제 한 상병 한 사, 오 호, 사, 오 호봉 그때부터 이제 잡아먹긴 했는데.
그래서 뭐 난 진짜 지옥이야, 지옥.
이, 이등병 때 진짜 힘들었는데. 형도 캠 때도, 캠 때도 구타 있었어요?
어쩔 수 없어.
아, 진짜요?
그러니까, 그러니까 지옥이야.
진짜 군대는 구타가 진짜.
있어야 돼.
아, 그렇긴 하지만, 형님.
대한민국 이거 삼 일에 한 번씩 맞아야 돼.
<laughs> 형님네는 어디를 그렇게 때렸어요?
그건 뭐 골고루 뭐 뺨도 때리고 뭐 목도 때리고 뭐 유에프씨 하는 사람들.
때리면. <laughs> 아, 저는 그거 싫었던, 저, 저번에 그래가지고 한번 폭파에 싸웠던 게 성희롱 하는 새끼가 있었어요.
진짜. 나도 근데 약간 그런 걸 당했는데
예.
나는 그렇게 크게 막, 막 심하게 이런 건 아니고.
예. 동기 중에 저보다 세 살 많은 동기가 들어왔는데, 이거 음악하는 동기. 금마한테 한 두 살 어린 선, 선임이 엉덩이에 대고 막,
<laughs> 나는 심한 건 뭐 당해봤냐면
아,
뭐 마사지 이런 거야 뭐 하는 거고 옆에 누워라 그래가지고 젖꼭지를 이렇게
아. <laughs>
희한하지.
만진다고요? 만진다고요?
젖꼭지를 계속 돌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그 이제 막 움직이거나 그렇게 하면 이제 날라오니까 가만히 이렇게 누워 있는 거예요.
아, 진짜요?
그런 사람도 있었고 한 명은 나한테 좀 잘해주는데 좀 음침한 사람이 있었고.
예. 아,
아, 그 동기들 세 명 있는데 그 약간 찐, 찐빠 같아가지고
예, 예, 예.
걔가 내를 이렇게 맨날 이렇게 와서 맨날 앉혀놓고 다리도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하는 게 그 동기들은 이제 와 씨발 뭐 성희롱 하고 막 게이가 뭐 호모가 자기 동기들끼리 막 그런 애들도 있었고 뭐 심한 심한 거야 이제 뭐 막 물고 빨고 이런 그런 애들은 없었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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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예. 저는 막, 그, 그 새끼가, 그러니까 두 살 나이 많은 미술하는 형님한테 그 엉덩이 싹 보고 막 그랬거든요. 아, 저 도라, 도라인 줄 알았어요, 형님.
어떻게 그렇게 살 수가 있노?
엉덩이 그 골 있죠, 골 사이에. 골 사이에 계속 비비. 아, 미친놈인 줄 알았어요.
와, 시끔찍한데.
아, 진짜 점호 시간에, 점호 끝나고 나면은, 막 이제 누워라. <laughs> 어, 됐다! 아!
와, 시끔찍한데.
근데 그 새끼 키가 한 백육십, 한 이, 삼? 안경에 연세대 뭐 무슨 학과 나온 그냥 그 공부 잘하는 또라이였거든요. 그놈이야.
그 성희롱 하던 애가?
금마가, 예. 근데 그 음악 하던 애가 연세대 음악학과였어요.
부자에 생겼나?
그래서, 아니요. <laughs> 그렇죠. 그렇지도 않아.
어, 괜찮으세요?
어?
어, 맞아.
어, 심하세요, 형님?
어, 접절으신 거예요?
어, 인대가 다쳤나? 근육 파열?
어, 수고하셨습니다, 형님.
어, 심한가 보네.
나도 생각해보면 그, 그래 생겼는데. 아, 뭐 그냥 잘해준다고 그렇게 했겠지. 뭐 젖꼭지야. 그 이상한, 이상한 사람이었고.
아, 근데 젖꼭지는 진짜 시- 센세이션이다. 둘 다 이상했어. 젖꼭지 비비는 애랑 엉덩이에 싹 푸는 애랑.
<laughs> 젖꼭지.
두 개 합쳐놓으면 최고네. <laughs> 이렇게 하면서 엉덩이 쏘는 거.
그 다음에 눕혀놓고, 졸라 간지럽히고, 이제 웃으면, 웃거나 이러면, 어?
예. 아, 예.
웃네?
아, 진짜.
막 이러면서.
하려고 일부러 이제 구실 만드는 거구나.
어, 그걸 이제 참아야 되는 거야. 아, 나 안 그래도 간지를 많이 타는데. 절대 안 웃어야지.
그래.
웃으면, 씨, 뒤지.
무표정.
웃으면 뒤지.
저희는 건빵 있죠, 건빵. 건빵도 일병 돼서 먹었어요. 아무, 아무도 못 먹게 해가지고.
그것도 좀 심해. <laughs> 건빵은 좋아하지.
건빵도 일병 돼가지고 먹게 했어요.
아니, 건빵은 씨발.
족같이 먹지.
고급인데.
어, 아예 보급 이런 거 없었어요. 그, 풀피스, 풀피스인가? 그 있잖아요, 그거. 맛, 아니, 그 음료수 있잖아요.
피엑스?
고급으로 나오는 음료수.
아, 맞다.
마스터! 와, 그런 거 다, 그런 것도 일병 돼서 먹고.
심하다. 먹는 거 가지고 왜.
그래서,
아, 뭐, 물론 뭐 피엑스는 못 가지고. 그게 고급으로 나오는 건데.
아, 그렇게 하고. 우리가, 우리도 이제 보급 대대니까. 일종 그 식품들이 되게 많이 들어오잖아요. 골뱅이 이런 거죠.
응, 골뱅이 맛있지.
어, 이런 거 전부 다, 막, 이거 와서 대파 없나? 이러잖아요. 그럼 대파 올 때가 어딨어요, 형님. <laughs> 나무, 나무, 불 피워가지고.
아니, 아니, 우리 주계, 주계 가면 이제, 식당 가면, 식당도 우리는 그거였으니까, 고급이니까.
아,
그래서 이제 우리 보급관이 뭐 예를 들어서 뭐, 그런 거 추진한다. 뭐, 골뱅이 추진한다.
아, 아, 아,
이러면 이제, 우리 저 주계병들 보고 골뱅이 끓이오래 해가지고, 거기다 비빔면 해갖고.
아. 아, 맛있지. 그, 그, 뭐, 그래 맛있어요. 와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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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점, 동점!